안녕하세요. 일월 천수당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삼 년 칠십칠 년생 뱀띠 운세 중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이 잡을 수 있는 대박 운세, 대박 기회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짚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오늘 방송에 대한 참고사항이나 변동사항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대박 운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관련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마디로 부동산 매매나 임대에 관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본인의 계획한 대로 매매나 임대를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부동산 횡재운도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큰 이익이 나거나 짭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시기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기회, 변화, 변동수로 인해서 금전운, 재물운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월생, 삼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해에는 새로운 기회들이 찾아오고 작고 큰 변화 변동도 있는 시기입니다. 다행히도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은 전반적으로 좋은 운때, 상승의 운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 변동수로 인해서 금전 재물이 내 주머니로 들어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영업적 일을 하시는 분들은 최근 오 년 중에서 이천이십삼 년이 가장 많은 돈을 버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모든 일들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들과 한 번쯤 상담을 하셔서 이천이십삼 년의 대박의 기회를 더욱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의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터운, 터운맞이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특히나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업장에서 직접 돈을 받거나 계약이 이루어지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오는 터운, 터운맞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의 성패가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들과 상담을 하셔서 터운맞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에 창업을 하시는 분들 역시 스스로 노력이나 열정만으로 사업을 성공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터운맞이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계약, 승진, 합격 등과 같은 문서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월생, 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 해당되는 문서운은 전체적인 문서운이기 때문에 공적인 문서나 일, 사업, 금전과 관련된 문서운 모두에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관공서와 관련된 여러 형태의 인허가 문제나 관제 문제로 해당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좋은 소식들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 횡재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에는 금전 횡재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막혔던 금전 문제가 해결이 되거나 큰 목돈이 들어오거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지역의 상권 변화나 시장 변화 등으로 인해서 금전운, 재물운이 상승할 수도 있고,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재개발, 재건축 등으로 인해서 금전 횡재운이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월생, 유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귀인으로 인해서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금전과 관련되거나 일적으로 사업적으로 어떠한 문제들이 생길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귀인의 도움으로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인관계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새 출발, 기사회생의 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팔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서 최근 삼 년 이내에 인생의 굴곡이 심했던 분들이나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대박기회 대박 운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 출발, 기사회생의 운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그동안에 좋지 않았던 운세, 운기의 흐름을 끝맺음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서서히 좋은 운세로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찾아오는 새 출발의 기회를 반드시 잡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투자운, 동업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생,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소위 돈 되는 투자의 기회가 열려있는 분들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타인이 하는 사업에 금전 투자를 한다거나 동업 형태로 금전 투자를 하거나 또는 금전을 빌려주고 직접적인 금전이익을 볼 수도 있는 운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 운세 중에서 이천이십삼 년 대박기회, 대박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오늘 대박 운세 유튜브 방송은 한 분의 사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 아니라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의 음력 기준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변동이 되거나 중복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대박 운세, 대박기회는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에게 이천삼 년에는 이러한 기회들이 찾아온다는 것이지 이러한 기회를 모든 분들이 본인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에게 기쁘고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